14년 갑진, 왜가 법도를 벗어나 대방 경계를 침입해 석성 연달아 배가 거느리고 평양을 쫓아 칼날이 서로 만났다. 장수왕 3년 광개토 왕릉비 제3면 중국 길림면 집한현 태왕향 구하리 대비가 예서체. 전략. 마침내 사신을 보내 단단한 진을 5번 이어 급히 풀게 하여 칼을 맞이하는 때에 맞춰 석성을 9번 막아내 잠시 열어 물리치고 대적함에 문 없는 도적보다 앞서 나가 죽이고 평양을 태워 신령한 사군에 이미 들어가 대략 봉하고 기려 구이가 다시 정삭을 쫓도록 하였다. 후략. 이타인 묘지명. 죽은 날 675년 23일, 장래일 677년 2월 16일. 해서체. 중국 섬서성 서안시 파교구 서북 국면 오창 건설공사장 1호묘 968자 중 발채. 원봉 2년 BC 109년 한사신 서파가 꾸짖고 깨우치나 우거는 끝내 조서를 받들지 않았다. 사고가 이르길 초 꾸짖고 꾸짖다다 제, 소, 반 하가 가 경계에 이르러 패수에 임해 사신이 말을 부려 찔러 하를 전송하는 사람 조선비왕 장을 죽였고 사고가 말하길 장은 비왕의 이름이다. 전송하는 하가 패수에 이르자 찔러 죽임을 당했다. 즉시 물을 건너 달려 요새로 들어가 마침내 돌아가 보고하여 천자에게 이르길 조선 장수를 죽였다. 상이 그 이름을 아름답게 여겨 죄를 묻지 않아 절하는 하를 요동 동도부위로 했다. 보주 섬겸 이르길 지리지 동도부위 치소 요동 무차현. 조선이 하를 원망하여 병을 일으켜 습격하여 하를 죽였다. 천자가 죄인을 모아 조선을 쳤다. 그 가을 누선장군 양복을 보내 발해 바다에 떠올라 죄를 복종시켜 보주 섬겸이 말하길 호주, 발해에 떠 제를 복종, 개, 로부터 청, 래, 이북, 유, 평, 이남 다 바닷가. 그 바다는 이른바 발해에 통하고 발해군을 가리키는 말이 아니다. 심흠한이 이르길 공경하여 가지란이 올라 북의 평주 갈석에 이르고 남은 등주 사도문에 이르며 이 발해의 입구로 대략 500여리 실마리를 잡으면 바다는 유, 평 사이에 있고 다 이른바 명, 발, 로 동서 넓은 줄기가 천여리다. 벽계선이 이르길 하가 바다로 들어가는 곳 옛 평주 석성현에 있고 동쪽으로 갈석을 바라본다. 그 후 큰 바람이 역하로 불어 다 점차 바다로 가며 옛길을 막았다. 정대창이 이르길 역하, 창이 이른바 발해라 하는 곳이다. 병 5만 좌장군 순체가 요동으로 나가 우거를 쳤다. 보주 섬겸이 이르길 주 사기에서 죽이다. 우거가 병을 일으켜 험에서 막았다. 한서건 95 서남이 양월조선전 조선조 제65 원봉 2년 BC 109년 조선 집회 장안이 말하길 조선에 습수, 열수, 산수가 있고 삼수가 합쳐 열수이고 낭랑 조선이 이에서 이름을 취했다. 색은 생각컨대 조음, 조, 직, 교의 반, 선, 음, 선. 이 산수가 있고 옛 이름이다. 선, 이름, 산. 조선, 정의, 조선, 이음. 괄지지에 이르길 고리수도 평양성, 본래 한, 낙랑군 왕험성, 또 옛부터 조선 땅이다. 왕, 많은 옛 연사람이다. 색은 생각컨대 한서, 만, 연인, 성, 위. 조선을 격파 스스로 왕이 되었다. 처음 전연 때 이르러 색은 처음 전연 때 이른바 육국 연방전성의 때 일찍이 진번을 침략하여 속하게 했고 집회 서강이 이르길 일짝에 없다. 요동 번한현에 있다. 번음 보, 한의 반. 색은 서씨 지리지에 의거한 지식이다. 번, 음, 반, 또 음, 반, 한, 음, 한. 조선, 색은 여순이 이르길 연이 일찍이 침략한 이국에 속하고 다스렸다. 응소가 이르길 현토, 본래 진번국, 관사를 설치하고 장벽, 요새를 쌓았다. 진이 연을 멸하고 요동에 속하여 밖으로 순행했다. 한이 부흥하자 그 멀고 지키기 어려워 다시 요동의 옛 요새를 수리해 패수에 이르러 경계로 하고 집회, 한서, 음, 정이 이르길 패, 음, 방, 패, 반. 색은 폐음, 방, 패, 반. 정이 지리지에 이르길 패수, 요동 요새 바깥에서 나오고 서남의 낭낭현에 이르러 서쪽으로 바다로 들어간다. 패, 보, 대, 반, 연에 속한다. 사기 건 115, 조선열전 제55, BC 663년, 성공원년. 중약, 정의, 갈지지에 이르길 고죽 고성은 평주, 노룡현 20리에 있고 은대 제후 죽국이다. 사마천사기 건 5, 진봉기 제5. 환공이 이르길 아이는 북을 정벌하여 산융. 색은 복건이 이르길 개 지금 선비이다. 고죽을 지나 정의 괄지지에 이르길 고죽 고성 평주 노룡현 남쪽 십리에 있고 은대 고죽국이다. 사기 권 28 봉선서 제6 진무공 즉위 9년. 대부가 말하길 제 환공이 월, 연, 산융을 정벌하고 고죽을 지우고 영지를 멸망시켰다. 조 무령왕은 구주를 넘어 대곡을 지나 임호 누번을 침략하여 멸했다. 연은 동호를 습격하여 천리 땅을 허물고 요동을 건너 조선을 공격했다. 염철론 건 제8 벌공 제45. 동북을 일러 유주, 기산이 이르길 의무려, 사고가 이르길 요동에 있다. 후략 한서건 28 상, 지리지 제8 상. 동옥저 고구리 개마대산의 동쪽에 있고 개마 현 이름 현토군에 속한다.
그 산은 지금 평양성 서쪽에 있다. 평양은 곧 왕험성이다. 법력 후한서 건 85, 동이열전 제75, 동옥저조. 평주 노룡현, 진 태강지리지, 진이 쌓은 장성, 갈석에서 일어나 현재 고리 옛 경계에 있고 이 갈석이 아니다. 평주 노룡현 조선성, 즉 기자가 봉해진 땅이다. 평주 석성현, 한, 옛 현. 갈석은 성처럼 서 있음에서 취했고 이로 이름했으며 우북평군에 속한다. 한서지리지 석성이라 했다. 태평 환우기 권 170, 하북도 19, 평주 북평군 하. 초의 치소는 임유, 무덕원년 치소는 노룡, 중약, 부가 있고 노룡이다. 노룡군이 있고 천보 이제 설치했다. 노룡중, 본래 비어 무덕2년 이름을 고쳤고 또 문영현을 설치하고 7년 살폈다. 석성 중, 본래 임유, 무덕 7년 살펴 정간 15년 다시 설치하고 만세통천 2년 이름을 고쳤다. 임유관이 있어 일명 임여관이다. 대관이 있다. 갈석산이 있다. 신당서 권 39, 지, 제29, 지리 3. 고리는 본래 고죽국, 지금 해주인데 주가 기자를 조선에 봉했다. 한이 3군을 나누어 설치하니 이른바 현토낭랑 대방이다. 통전에도 역시 이 설명과 같다. 일명 정견명, 삼국유사 제1기2, 고조선, 왕검조선.